안녕하세요. 이수페타시스 주주분들, 여러분과 함께하는 준프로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수페타시스 분석 들어갈 텐데요. 최근 들어 이수페타시스에 보이는 이슈와 차트적인 관점에서도 이야기해 볼 예정이고, 주가 급등 나오고 있는 현상 왜 일어났으며 앞으로 이 주가 움직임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 영상에서 전부 담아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와 주세요. 작년부터 어마어마한 상승을 이끌어낸 우리 이수페타시스는 작년 7월 고점을 찍어내고 하락을 했고, 상단에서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면서 주가 지루하게 9개월을 끌고 오면서 지친 우리 같은 개미 투자자들 물량 다 털어내면서 꾸준히 세력들은 매집을 하고 있었는데요. 작년 11월을 기점으로 다시 한번 반등을 시작, 주가 다시 우상향을 시키는가 했으나 박스권 유지하면서 결국 마음을 졸이며 기다리시는 분들 또 확실하게 물량 털어내게 흔들어댔습니다. 하지만 이거 제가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 드릴 부분, 세력들은 오히려 우리 개미 투자자들의 물량 잡아먹으면서 기다리고 있었다는 겁니다. 바닥에서 이렇게 꾸준하게 물량 모으면서 재차 상승시킬 준비를 했고, 최근 움직임을 제가 설명을 드리면, 자, 이렇게 횡보 구간 잡아 들어가면서 매수 들어가고 있고, 때를 기다리고 있다가 엔비디아 폭등 이슈와 함께 섹터 전반이 급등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엔비디아 주가가 주춤하는 틈을 타 주가 상승분 거의 다 뱉어내게 됐고, 이 시세 끝나는가 싶었는데 세력들이 추세를 만드는 이 선에서 완벽하게 기준 삼아서 저항받고 다시 한번 슈팅이 나오게 됐는데, 지금 이 세력의 추세선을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보고 계시죠. 주가가 상승을 했다 저항을 맞고 다시 내려온 뒤 다시 한번 재차 시도, 마지막 시도 끝에 슈팅이 나오게 됐던 것입니다. 이 선을 기준으로 다시 한번 주가가 내려오게 됐지만 기준 잡아서 반등을 잡고 주가 올리게 되었는데, 이렇게 저점 올리면서 갑자기 강력하게 슈팅 시에 다시 한번 꾸준히 올라가지 못하고 갑자기 횡보를 잡게 되었는데요. 이거 횡보 시에 지금 4거래일 연속 음봉이 나와줬다고 하락으로 생각해서 주가 이렇게 한 번에 빠지면 어떡하지? 다시 한번 내려가면 어떡하지? 하면서 물량 털리신 분들 생각보다 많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 저가를 올려가는 움직임, 이 음봉이 연속해서 나왔어도 저가를 계속해서 올려주는 움직임 나오면서 추세, 이 추세를 올려주는 패턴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음봉 계속해서 나오니까 시각적으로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분들 물량 뺏길 수밖에 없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양봉 전환을 시도하면서 고점 뚫어내는 이런 이쁜 차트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제가 지속적으로 이수페타시스 영상 찍어드리면서 반등 나올 거다, 반등 나오니까 사라, 쫄지 말고 사셔라 계속 이야기를 해드렸죠. 급등이 나오면서 전고점 뚫으면서 신고가 갱신을 하였고 위로 매물대가 활짝 열렸기 때문에 뭐 혹시나 하루 이틀 쉬어가면서 조정 줄지라도 폭등 나올 것이라고 얘기 드렸고, 뭐 바로 슈팅이 나온다고 하면 따라붙어라도 매수가 잘 잡고 앞으로 나올 상승 구간 수익으로 챙겨 가셔야 된다고 얘기 드렸는데, 오늘 살짝 갭하락 나오고 난 다음부터 바로 강력하게 상승 나오면서 다시 한번 신고가 갱신 이어나가주고 있습니다. 이거 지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아직 늦은 거 아닙니다. 뭐 따지고 보면 이때부터 어제가 오늘의 최고 저점이다. 계속 갱신을 갱신을 고가 갱신을 하면서 어제가 저점, 또 오늘이 되면 어제가 저점, 어제가 저점 하면서 계속 올라주는 차트를 만들고 있는데, 이 꾸준하게 상승하는 차트 이쁘게 만드는 거, 이 개인 투자자들이 할 수 없는 영역인데요. 차트가 점점 이뻐진다는 것은 세력들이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는 것이고, 최근 이 AI 반도체와 고대역폭 메모리 HBM의 인기가 날로 치솟으면서 차세대 메모리에 대한 이슈가 지속적으로 나오게 되었죠. 이 삼성과 SK 그리고 마이크론 등에서 이 미래 먹거리 시장에서 뒤처지지 않으려고 발빠르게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슈로 이 SK 하이닉스 다시 한번 이 엔비디아의 차세대 HBM 독점 공급을 따냈죠. 이거 시장의 중심에 있다고 알리는 계기가 또 됐고, 자꾸 구독자분들 왜 자꾸 이거 이수페타시스 얘기 안 하고 SK 하이닉스 얘기하고 엔비디아 얘기를 하냐. 바로 우리 이수페타시스 SK 하이닉스에 필요한 고대역폭 메모리를 만드는데 이 들어가는 MLB 기판이라는 PCB 기판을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가지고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것도 모르는 분들도 뭐 좀 계실 테니까 이 PCB 기판 뭐냐, 전자제품 내부에 보면 흔히 보이는 이 녹색 플라스틱 기판 보셨을 겁니다. 이 널찍한 녹색으로 되어 있는 이 판이 PCB 기판이라고 하는 거고, 이 내부에서 제품 구동할 수 있게 회로가 이렇게 지나가고 물건 꼽을 수 있게 이렇게 슬롯이 있는 이런 것들도 있는데 납땜 부위도 있는 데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 메인 몸체를 담당하는 게 PCB 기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우리 이수페타시스의 이 MLB PCB 기판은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SK 하이닉스와 고대역폭 메모리 독점에 있어서 함께 나아가고 있는 것이고, 이것은 세계 1위 기업 엔비디아와 함께하는 지금 또 다음 세대까지 나아갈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나와줄 폭발적인 상승에서 수익 다 챙겨 가셔야 됩니다. 이 최근 사업보고서와 함께 주요 지표 살짝 요약만 해드리자면 이수페타시스의 이 글로벌 고다층 기판 MLB 기판이죠. 이게 올해 인공지능 가속기와 고성능 네트워크 장비 수요 급증에 따른 이 수혜를 톡톡하게 누릴 것이며, 글로벌 AI 서버의 출하량은 작년 기준해 가지고 118만 대이고 올해 출하량은 27% 작년 대비 증가한 150만 대가 달성될 예정입니다. 이 이수페타시스의 고성능 신제품 출시와 함께 생산 능력이 증설이 완료되는 6월에서 7월 정도로 예상되어 있는 이 시기에 지나고 나면 아마 더 폭발적인 매출 증가와 수익성이 개선이 될 것입니다. 현재 이 18층 이상 PCB 업체 중에서 만들 수 있는 기준에서는 글로벌 3위, 전 세계 3위 업체이고 국내 유일하게 MLB 생산 업체라서 엔비디아와 구글, 인텔, 마이크로소프트 등 다수의 인터넷 업체와 반도체 기업 업체들이 이 고객사로 두고 있는 거는 실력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또한 제가 이 미국이 중국을 제재하기 시작하면서 중국 기업들이 설 곳이 없어졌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세계적인 경쟁자를 찾을 수 없게 된 상황이라고 말씀드렸죠. 미국이 중국 기업의 제품과 부품 또는 반도체들을 사용 못하게 하거나 그 사용한 제품은 미국 내에서 팔 수 없게 만들면서 압박을 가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수페타시스의 반사이익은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었습니다. 올해 이수페타시스의 매출액은 전년 대비 20%, 영업이익은 50%가 증가하여 이 AI 가속기 쪽 매출액은 3,200억 규모까지 증가할 것으로 보이고, 주요 고객사들 차기 모델을 계속 발표하니까 그 신규 수주 물량까지 걷잡을 수 없이 증가하면서 신규 공장 완성되자마자 아마 눈코 뜰 새 없이 돌아갈 예정이고, 이 증설된 공장에서까지 돌아가는 수주 물량 다 더하면 올해 예상 매출액은 8천억을 넘어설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어마어마한 매출 앞에 이제 주가 폭등 랠리 시작되기 전에 완벽한 매수가에서 진입하셔야 되기 때문에 위쪽에 제 전화번호 010-2191-7377로 숫자 7을 보내놓으시면 즉시 제가 매수가 적어서 문자 발송드리며 이번 상승의 매출 규모 디테일하게 확인하여 제가 이 최종 목표가까지 계산해서 발송드릴 예정이니 오늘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 최종 타점에서 제가 매수가 보내드리는 거 받아보시길 바라고, 이제부터 이 대시세를 만드는 과정에서 세력들이 발표정인 제가 이 강력한 내용 영상 후반까지 싹 다 담아드릴 예정이며, 우리 이수페타시스처럼 이런 어마어마한 상승이 있는 종목들 고가에서 따라붙는 매매하는 것보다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세력들과 함께 매수 진입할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주가 올라가다가 흔들림이 나오더라도 여기서 매도 손절로 대응하는 것이 아니라 세력들과 함께 매수 진행해요. 만족할 만한 큰 수익 나올 때까지 물량 뺏기지 않고 들고 갈 수 있는 그 방법, 우리 구독자분들께 어떤 식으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HPSP와 HLB의 차트에서 나오는 눌림목 구간에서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 이 핑크색 화살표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지표는 제가 메이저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부르는 지표이고, 제가 10년 이상 세력의 흐름을 공부하면서 메이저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마다 이 세력이 들어왔다는 것을 바로바로 표시해주는 신호이기 때문에 매수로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세력들의 이 매집 신호가 나와준 이후로 엄청난 상승이 나오기 전 남들보다 빠르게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초보분들은 매수하는 시기를 잘 몰라서 그저 급등하는 종목 내용도 모르고 이 빨간불일 때 매수하면서 달려들고, 내가 사자마자 최고점에서 물려가지고 하락하는 종목 쳐다만 보면서 마음고생 하신 거 한 번쯤 있으시죠? 하지만 이 고가에서 물리더라도 이렇게 조정을 줄 때마다 가격을 하락시킬 때 최적의 매수 타점을 잡고 매수를 한 뒤에 강력하게 반등이 나오면서 세력의 최종 목표가까지 완벽하게 내 것으로 만들어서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로 돌아서면서부터는 세력들은 장전된 돈을 쏟아부으며 폭발적으로 시세를 만듭니다. 그 시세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뒤늦게 따라 사면 또 한 번 심리가 흔들리는 매매하는 것보다는 우리는 세력들이 주가를 반등시키기 위해서 신호를 주는 이 맥점에서부터 매수를 하여 상승하는 초입부터 세력의 목표가까지 큰 상승분 전부 다 가져가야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세력들이 매수 들어온 이 평균 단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메이저 세력의 매집 신호를 한번 확인해 보면 메이저 세력의 매집 가격은 44,100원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정확한 신호에 매수만 할 수 있다면 매수 이후 강력히 반등이 나오면서 2차 파동 구간의 시작부터 미리미리 상승 전에 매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영상 봐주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이 매수하실 수 있게 제가 매수가, 목표가 상세히 적어서 문자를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발송 내역 한번 실제로 보내드린 거 보고 오겠습니다. 이곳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인데요. 네이버에 검색만 하면 나오는 사이트입니다. 전송 내역 상세 보기를 보면 프로 추천주 종목명 HLB 매수가 45,000원 이하 1차 목표가 7만원 비중 50% 제시해드렸습니다. 메이저 세력 신호 포착, 세력이 매집 중이라는 멘트와 함께 매도 사인 문자 드리지만 자율적으로 매도하셔도 됩니다 라고 알려드렸습니다. 발송일은 24년 1월 15일 12시에 위쪽에 번호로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선착순으로 500건 발송해 드렸습니다. 문자 보내드린 매수 날짜 기준 이후 1차 목표가까지 7만원 격까지의 수익률은 단기간에 55%의 상승이 나오면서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이 HLB뿐만 아니라 앞서 같이 말씀드렸던 HPSP도 주가의 조정 중에 세력이 매집 신호가 나와주었고 매수 타점 완벽하게 잡아서 문자 보내드린 이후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전송 내역 상세 보기를 보면 준프로 추천주 종목명 HPSP 매수가 44,800원 이하 1차 목표가 6만원 비중 40% 제시해드렸습니다. 메이저 세력 신호 포착, 세력이 매집 중 매도 사인 문자 드리지만 자율적으로 매도하셔도 됩니다 라고 코멘트 드렸고, 문자 보내드린 시간 24년 2월 7일 12시에 선착순 350분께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문자 전송해드린 번호 위쪽에 제 휴대폰 번호와 동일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제가 주로 문자를 발송해드리는 시간은 12시 점심시간에 보내드립니다. 그 이유는 우리 구독자분들 업무 보시고 집안일 하시느라 바쁘실 텐데 여유있게 점심 식사하시면서 문자 받고 매수를 하실 수 있는 시간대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발송일 2월 7일 날짜 한번 기억하시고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날 매수 신호가 뜨고 제가 44,800원 이하로 매수가 잡아드렸죠. 밑에 메이저 세력의 매집 신호가 44,000원 가리키고 있고, 신호가 나온 구간에서 여유있게 매수하실 수 있도록 타점 안내 도와드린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날 문자를 받아보셨다면 얼마만큼의 수익률이 나왔느냐, 효과 6만원까지 약 35%의 수익을 챙길 수 있었고, 세력들의 물량 조절하는 이 단기 가격을 모르시고 돌파가 나올 것이라고 판단하여 잘못 진입하신 분들 저와 같이 저가를 함께 노리고 있다가 딱 신호가 나와준 구간에서 매수를 하여 반등을 주며 수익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드셨습니다. 문자를 받으시고 매매하신 우리 구독자분들 저를 믿고 잘 따라오셔서 모두 수익 챙겨가셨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오랜 기간 세력이 움직이는 방향을 공부한 사람이고 그것을 토대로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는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방금 전까지 나온 종목들 전부 다 여러분들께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 받아보신 분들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상단에 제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오늘 이후부터라도 혹시나 매매하시다가 실수를 하시거나 떨어질 때마다 소중한 현금 이 높은 곳에서 따라 붙어서 투입하지 마시고 세력들이 반등을 주기 전 강력하게 신호를 보내주는 것을 이용하여서 멋진 타점에 평단을 낮추거나 신규 진입을 통해서 강력하게 상승하는 종목들 큰 상승분 제가 놓치지 않게 대응을 해드릴 테니까 위쪽에 전화번호 010-2191-7377로 숫자 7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에 세력 매집 신호가 나오는 즉시 문자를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제가 힘내서 여러분들 도와드릴 수 있게 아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어서 분석 중이던 기업 내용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세요. 자, 그럼 다시 이수페타시스로 돌아와서 앞으로 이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전에 매수하셔야 되고, 주가가 지속해서 폭등 랠리 펼치는 동안 최대한 이 낮은 가격에 매수 타점 잡아서 물량 모아 가셔야 됩니다. 지속적으로 이 전고점을 넘어서 상승 그리고 신고가 갱신까지 계속되고 있는 만큼 지금부터 다시 시작될 대시세가 출발 시점에 있다고 생각하시고 지금 바로 매수 들어가서 앞으로 있을 폭등 구간에서 수익을 전부 챙겨 가셔야 됩니다. 지속적으로 세력의 단기 목표 가격 터치하면서 주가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가격만 조금 확인해 보자면 오늘 기준 세력의 단기 목표가는 45,000원 정도로 책정이 돼 있고, 오늘 상승 나오면서 이 전고가와 함께 신고가 돌파가 또 나온 상황이라 이제는 위로 활짝 열린 이 매물대가 없는 천산계의 자리에서 이제는 위로 훨훨 날아갈 것이고, 차세대 HBM을 납품하여 세계 1위 독과점 기업인 이 엔비디아와 함께 그리고 우리 SK하이닉스와 함께 엄청난 상승과 매출 전부 실적으로 인정받을 때까지 함께 수익 누리면서 지켜보시고, 제가 이 최종 가격 목표 도달 시에는 저에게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매도 신호와 함께 미리 대응 받아보실 수 있도록 목표가 도달 전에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줄 이 상승분에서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홀딩하셔서 세력들이 정해놓은 최종 목표 가격까지 믿음과 신뢰를 주면서 큰 수익 얻길 바라고, 혼자서 이 대응이 너무 어려운 분들이나 세력의 매수 타점 정확하게 잡아가지고 저렴한 가격 물량 매수하고 싶은 분들은 위쪽에 제 휴대폰 번호 010-2191-7377로 간단히 숫자 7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기존 구독자분들과 함께 대응을 해드릴 것입니다. 바쁘신 와중에 고생하지 마시고 종목의 이 매수와 매도 타점은 전문가인 제가 분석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저 위에 적힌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 편하게 제가 매매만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